안녕하십니까. YCN 초대석입니다. 기분 좋은 사람을 만났다는 것은 좋은 길을 나눠주고 그런 사람을 만났다는 것이겠죠. 오늘은 무용학원을 운영하시면서 후학들에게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무용학원 원장님이십니다. 예체능 후학들의 산실로 다양한 부분을 함께 하시면서 원장님도 나름대로의 꿈을 이루고 계신 임시애 원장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먼 곳에서 오셨어요?
네, 충북 진천에서 왔습니다.
네. 네, 오시는데 불편하진 않았어요?
네. 네, 괜찮았습니다. 차 끌고, 네, 조심히 올라왔습니다. 네.
네. 힘이 세신가 봐요, 원장님.
<laughs>
<laughs> 먼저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부터 해주시고 원장님의 귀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YCN 초대석 여러분. 저는 충북 진천에서 한국무용 무용수로 활동 중이고 한국무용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임시애입니다.
네. 모습이 예뻐서 참 많은 아이들이 좋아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현재 요즘 하시고 계시는 일이 어떤 일들이 있으신가요?
저는 지금 무용학원을 운영을 하면서 예술단 얼이라고 하는 다원예술팀을 함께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무용학원을 개원하셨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그 개원은 언제쯤 하셨어요?
개원은 작년 23년 5월에 첫 시작을 하였고요. 이제 1년 조금 넘어서 네, 아이들하고 지금 열심히 학원을 키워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그러면 원장님은 또 언제부터 또 무용에 관심을 갖게 되셨나요?
저는 유치원 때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그냥 발레를 했는데 너무 재밌어서 엄마한테 학원 다니고 싶다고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래서 그때부터 발레 학원을 엄마가 보내주셔서 발레를 배우다가 처음엔 대구에 살았어서 거기에는 큰 도시다 보니 발레 학원도 많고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많았는데 10살 때 이사를 충북 진천으로 오게 되면서 진천에는 무용학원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서 발레하고 이제는 아예 멀어지게 됐었죠. 네, 멀어져서 이제 무용을 안 하고 있다가 중학생 때 연극을 이제 특성화 수업으로 진행을 했는데 연극을 하면서 연기가 너무 하고 싶어서 엄마한테 엄마 나 연기가 하고 싶다. 나는 배우가 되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연기가 하고 싶어. 엄마 나 연기 배우고 싶어요. 라고 하니까 그러면 여기 진천에서 서울까지 매주 왔다 갔다 해야 되니 일단 먼저 너가 무용을 너무 좋아했으니까 무용을 배워보자 라고 해서 고등학생 때 다시 무용을 시작을 하고 연기도 되게 재밌었지만 움직이는 게 더 많이 재밌어서 네, 무용을 선택을 해서 무용 전공을 하고 대학교를 들어가서 대학교 전공을 마치고 지금 이제 원장이 되었습니다.
네네. 음, 음.
네.
네네. 그럼 원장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데 움직이는 게 좋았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손의 움직임인지 아니면 발의 움직임인지 몸의 움직임인지 어떤 것을 좋아하게 됐었어요?
아, 네. 처음에는 그냥 학원 가서 몸을 움직인다는 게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고등학교를, 인문계 고등학교를 나와서 아침 7시 50분에 <laughs> 등교를 하고 야자까지 끝나면 밤 10시에 끝나서 그때 또 학원을 가서 12시까지 자습을 하고 오는 시간을 고등학교 1학년, 고등학교 2학년 1학기까지 계속 그렇게 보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렇게 앉아만 있는 생활을 하다가 이제 학원을 가니까 이게 움직인다는 것 자체가 좀 즐거웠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네.
아, 그러니까 인문계 고등학교에서 앉아서 공부만 하고 있다가 그 순간을 조금 벗어나니까 아, 그게 좋았다는 말씀이신 거죠?
<laughs> 네. 네. 네, 처음엔 그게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서 이제 대학교를 가야 되니까 작품을 받아야 되는데 작품을 배우는데 제 눈에는 선생님 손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음,
상체밖에.
어,
태평무를 하는데 이렇게 선생님 손을 모았는데 저는 이렇게 로보트처럼 하고 있고 팔을 들었는데 같이 팔 이렇게 로보트처럼 들고 있어서 선생님은 분명 왼발이 나가 있는데 저는 오른발이 앞에 있고 어떻게 저렇게 발이 나갔는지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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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영상을 계속 보게 됐어요. 처음에. 영상을 보니까 선생님은 오른발 다음에 왼발 나가는 게 당연한 건데 저는 오른발 다음에 자꾸 오른발을 나가려고 하니까 몸에 렉이 걸린 것처럼 오류가 난 것처럼 계속 버벅버벅 거리고 있더라고요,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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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어, 어. 그것도 재주인데?
그러니까요.
어떡해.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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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자꾸 오른발 나간다, 오른발을 또 나가고 싶어 해서 버벅거리고 있으니까 아, 이러면 손을 하지 말고 발만 해봐야겠다.
음, 어,
네. 대학교 들어가서부터는 저를 가르쳐주시는 강사 선생님들이나 교수님들을 발부터 봤어요.
음, 어.
네. 발부터 보면서.
그때서부터 관심을 가지니까 이제 끊임없이 그쪽으로 눈길이 갔겠네요.
네. 네, 맞아요. 네.
음,
발이 자연스럽게 움직여주니까 팔이 알아서 따라가는 거예요.
음, 어,
네. 팔은 그냥 진짜 저희가 앉으면 팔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내려오고 일어나면 팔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올라오듯이 하체가 움직이면 알아서 상체가 움직여지는 게 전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렇죠. 음, 음,
지금도 계속 다 발로 움직여 보는 법, 손으로 움직이는 법, 아니면은 어깨만 움직이는 법 이렇게 많이 한 곳만 움직여 보려고 노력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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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재밌더라고요.
맞아. 한 곳만 움직이는 거? 그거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네.
처음에는
몸의 움직임이, 그건 어려울 것 같아요.
많이 어려웠어요. 그거를
근데 엄마가 너 공부해서 이렇게 인문계 쪽으로, 그쪽으로 권하진 않고 내 사랑하는 딸이 무용이 좋다고 하니까 그런 쪽으로 계속 이제 밀어주신 것 같아요.
처음에는 엄마 많이 속상해 하셨어요.
음,
엄마 아빠는 제가 안정적인 직장을 다녀서 안정적인 사람을 만나서 안정적인 미래를 그리기를 원하셨던 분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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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장 평범한, 음,
네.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야자 시간에 갑자기 이어폰을 끼기 시작을 해요.
음, 음.
네.
어,
원래 학교에서는 그런 게 규칙이 있어서 네.
음, 맞아. 그거는 못하게 돼 있죠.
네.
어,
이어폰을 끼면 안 되고 아니면 전자기기를 소지를 하면 안 되는데 자꾸 집에서 저 때는 MP3라고 요만한 작은 게 있었어요.
음, 맞아. 조그만, 있어요.
그게 제 동생이 기계에 관심이 많아서 엄청 많이 기계를 막 중고로 모아오거나 아니면 버린다는 거 막 주워와서 개조를 하고 하는 친구였어요, 동생이.
음, 음, 음,
그런 걸 몰래 갖고 오는 거예요.
음,
이어폰을 꽂아서 계속 노래만 들었어요.
음,
중간고사 일주일밖에 안 남았는데 선생님이 이상해졌다, 시애가.
음.
왜 공부도 안 하고 저러고 있는지 엄마를 호출을 했어요.
그러니까 심적으로 그때서부터 이제 일탈이 시작이 됐네.
네, 너무 늦게 온 거죠. 저 때는 중2병이 되게 유행이었는데 저는 고2병이 온 거죠.
음, 음, 어,
애가 이상합니다.
음, 음, 음,
애가 공부를 안 하고 책만 읽고 노래만 듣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음, 음,
그래서 엄마가 저를 집에 데리고 가서 왜 그러느냐 엄청 눈물을 흘렸어요.
음, 음,
엄마, 나 이러다가 내 머리에 A면 A, B면 B 등급을 찍고 대학을 가고 그러면은 내 이마에 B 등급을 찍은 남자를 만나서 태어나는 아이도 B 등급을 달고 태어날 것만 같다.
음, 음, 음. 거기까지 생각이 했어요?
네.
오,
엄마, 나는 A인지 B인지 C인지 중요하지 않고 그냥 여기에 네모를 그려도 되고 세모를 그려도 되고 동그라미를 그려도 되는 그런 인생을 살고 싶어.
음, 음, 음,
엄마, 나는 연기가 계속 하고 싶어 라고 얘기를 했더니 엄마가 그러면은 연기 학원을 가자.
음.
그래서 갔다 엄마 손잡고 갔다가 매주 오기 어려우니까 그때부터 무용 시작을 했던 거죠.
아,
근데 아빠는 1년 내내 제가 무용하는 영상이라든지 보지 않았어요.
싫었구나, 아빠는.
네, 아빠는 싫었는데 고등학교 3학년 4월 달에 첫 콩쿠르를 나갔는데 밤에 아빠가 의상을 다 다려주신 거예요.
음, 저런.
그래서 아빠는 못 따라가.
음,
그러니까 아빠 기운 불어 넣어준 거니까 1등하고 와.
음, 음, 음,
그래서 첫 콩쿠르를 나가서 1등까지 못했지만 2등을 바로 한 거예요.
음, 음, 음,
엄청 울었어요. 아빠한테 너무 감사해서.
음. 네네.
네, 그때부터 저의 엄청 큰 지지자가 돼주시고 계시죠. 네.
부모님이.
네.
그 모든 부모님들이 다 그럴 거예요. 내 아이가 뭘 잘하는지. 그래서 어려서부터 뭐 학원, 여러 곳에 학원을 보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려서부터 이제 무용에 관심을 가졌었고, 그러니까 무용을 해봐라.
맞아요.
그러다가 조금 시기가 좀 아닌 것 같으니까 이제 공부를 쭉 하다가 뒤늦게 고2면 예체능으로 가기에는 조금 늦은 시기죠.
네, 많이 늦었어요.
네네.
네, 맞아요.
늦은 시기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때서부터 이제 엄마 아빠가 뒤에서 의무로양으로 아빠는 아마 마음을 쓸어내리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 녀석이 좋은 공부해서 그냥 평범하게 살기를 원하는 그런 부모님들이 많이 계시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저 어려운 길을 가겠다고 하니 그러셨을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들긴 하네요.
네, 아빠가 그래서 몰래 영상을 많이 봤다고 하더라고요.
네.
제가 아빠 나 하는 거 봐봐 그러면은 바빠서 안 본다고.
음, 음,
네, 그러셨는데 항상 보셨대요.
그러지만 뒤에서 다 봐.
네.
그게 부모님 마음이에요. 그래서 부모님이 그렇게 적극적으로 뒤에서 이제 서포트를 해주고 앞에서 길라잡이 역할도 같이 해주시는 걸로 저는 보였거든요.
네.
그래서 원장님이 무엇을 하든 도와주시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러면 지금 학원 차린 지가 1년 정도밖에 안 됐고, 그러면 그 학원에 오는 수강생들은 주로 와서 어떤 것들을 배우길 원하고 있어요?
네. 아, 저희 학원은 순수 무용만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음, 음,
네, 한국 무용하고 발레, 현대 무용 같이 순수 무용만 진행을 하고 있어서 지금 저하고는 한국 무용 수업과 발레 수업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음,
그 친구들한테는 저는 몸을 올바르게 쓰는 법을 좀 알려주고 싶어요.
음, 음,
요즘 친구들이 핸드폰이라든지 아니면 올바르지 않은 자세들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소화도 잘 안 돼서 비만도 늘어났고요.
음, 음, 음,
성인들도 마찬가지로 좀 한 가지 자세를 좀 많이 하시다 보니까 거북목이라든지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강사 생활만 지금 7년째, 올해까지 8년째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항상 보면서 몸을 아프지 않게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좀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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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면서 그때부터 전 자격증으로 좀 공부를 많이 했었어요. 뭐 유아 무용이라든지 무용 해부학 아니면
음. 아, 그런 세부적인 라이센스를 따기 위해서 공부를 하셨어요?
네, 네, 운동 재활이라든지 이런 재활이나 심리, 뭐 유아 무용 이런 해부학적으로 공부를 좀 많이 해보고 그 친구들하고도 그냥 일반적인 발레 수업이 아닌 소도구나 밴드라든지 뭐 폼 롤러, 미니볼, 요가 블럭 이런 소도구를 이용을 해서 근육 움직임이라든지 아니면은 관절에 대한 움직임, 관절 가동성을 조금 많이 친구들하고 움직여보는 중이고, 한국무용 수업 시간에는 이 친구들이 너무 지루하지 않는 한국무용을 좀 느꼈으면 좋겠어서 요즘 아이들한테 전통 예술이라고 하면 잘 몰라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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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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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면 한국 무용의 특징은 뭘까요?
네. 제가 생각하는 한국무용은 그냥
음, 뭔가 이렇게 절제돼 있는, 절제된,
네, 절제, 여백이라고 생각해요.
네네.
네, 발을 하나를 딛더라도 그냥 딛는 게 아니라 뒤꿈치부터 가운데 발가락까지 딛고 있는 그 중에도 호흡이 있는 춤이 한국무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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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도 호흡을 좀 움직임에 대한 호흡을 좀 많이 알려주고 싶고, 저희가 숨을 마셔야지, 참아야지, 내쉬어야지 하지 않는 것처럼 움직임도 되게 자연스럽게 호흡처럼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걸 좀 알려주고 싶어서 수업을 그렇게 많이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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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지금 전공을 무용을 했고 하면서도 지금 강의, 남을 가르치는 그런 입장에 계시잖아요, 원장님께서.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누구와 관계없이 무엇을 잘하든 기본 인성을 좀 갖추고 모든 것들이 업이 되면 그것처럼 좋아 보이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음, 아, 맞습니다.
그래서 무용 하나를 가르치거나 뭐 발레를 하나 가르치더라도 사람의 기본 인성이 돼야 되잖아.
네.
사람이 먼저 돼야 되잖아요.
네.
요즘 사회적인 분위기를 보면 진짜 위계 질서도 다 무너졌고 아나무인으로 막 그냥 사람을 막 대하는 그런 분위기를 좀 쇄신하는 의미에서 아이들 하나하나에게도 기본적인 그 윤리의식이라든가 이런 인성에 관한 그런 것들이 뒷받침이 되면 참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예쁘게 생긴 원장님께서는 그런 일을 충분히 해내실 것 같거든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서 어린아이들, 그러니까 조기 교육이 참 필요해요.
음,
중요하기도 하고, 그래서 어려서부터의 좀 풍요로운 마음, 남들한테 배려도 좀 할 줄 알고, 내가 좀 양보할 줄도 알고, 이렇게 서로 협동하고, 뭐 책임 같은 그런 것도 좀 한번 우리 인성의 그 8대 덕목을 아마 원장님도 다 아시면서 이제 다 아이들한테 수업을 하시겠지만 그런 기본이 깔려진 위에 자기의 재능이라든가 끼를 얹으면 따르는.
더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아이들하고 그렇게 시간을 많이 보내잖아요.
네, 맞아요.
하루에 몇 시간씩 강의를 하시면 목도 굉장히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
<laughs> 네. 맞아요. 안 그래도 제가 근래에 수업이 좀 많이 늘어서 하루에 8타임, 9타임 정도 수업을 해서 지금 목소리가 많이 안 좋은 상태예요.
어, 음, 음, 음.
성대결절.
그래도 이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내가 지금 강의를 그렇게 아이를 해서 후학양성을 하는 것도 좋지만, 그럼 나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네.
좀 고민되거나 그런 일은 없으세요?
안 그래도 지금 제가 무용학원을 하면서 11월 달에 예술단 얼이라는 단체를 만들었어요.
음, 음, 음,
무용적으로 조금 더 제가 발전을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지금 시립무용단에서도 있어봤고 개인 저희 선생님 무용단에도 있어보니까 남의 것에 대해서 열심히 플레이어로 활동을 해봤는데 제 것이 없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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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네네. 네.
그래서 예술단도 만들어서 활동을 하고 있으면서 예전에 대학교 다녔을 때 교수님이 얘기하셨던 전수라든지 이수자 과정이 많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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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음, 음.
네.
그래, 내가 강의만 계속하면 나에게 남아지는 건 뭘까라는 생각이 아마 갈피갈피 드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아, 그래, 그때 교수님이 저한테 이수전수 이런 말씀을 해주셨을 때 나는 왜 그거를 그냥 간과했을까?
아, 맞아요.
근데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이 업을 계속 해야 된다면 꼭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맞아요.
네. 있고 없고의 차이는 중요하지는 않지만 있고 없고의 차이는 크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럼요.
네. 이게 없다고 해서, 이 자격증이 없다고 해서 할 수 없는 건 아니지만 이 자격증이 있으면 더 이 사람이 또 전문성이 있어 보이는 건 맞고요.
음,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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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과정을 다시 배우기 시작을 하면서 제가 그냥 배웠었던, 대학교에서 그냥 배웠었던 과정들보다 조금 더 집중되게 심화되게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전수자 과정을 지금 생각 중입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네.
네.
그래서 그 과정을 거치는데 지금 원장님이 강의하는데 시간을 많이 뭐 할애를 하거나 뺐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그냥 종전처럼 하시면서 그 따로.
네. 저도 그렇게, 네, 저는 매번 거기에 좀 얽매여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알아보니까 아니더라고요.
네. 그거 아니에요. 네네. 그거 아니고, 그러니까 편하게.
네.
그래서 훨씬, 그 방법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네.
그래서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려본 거고, 그게 아마 이거는 나라에서 인정하는 거잖아.
네, 맞아요.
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하나 그냥 쥐고 있으면 편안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것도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렇게 되면 더 멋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일들을 많이 해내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대학 때 그랬잖아. 그래, 나는 3년 후에 나의 모습은 어떨까? 막 이렇게도 생각을 해보잖아.
네.
그래서 멀게는 말고 2년 후에, 지금부터 2년 후에 원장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 상상이 되시나요?
네. 전 조금 더 재밌게 잘 살고 있을 것 같아요.
아, 지금보다 조금 더?
더 재밌게요. 네. 제가 지금 무용을 하면서 조금 많이 안타깝다고 생각이 드는 게 제가 지방에 공연을 하러 가면서 많이 느꼈던 건데 저는 충북의 양반의 도시라고 하죠.
맞아요.
공연을 하면 아무도 일어나질 않아요. 정말, 네, 정말 큰 움직임이 박수입니다.
에헤만 하고 있어요?
네. 근데 부산이라든지 이런 전라도 쪽으로만 내려가도 같이 움직여주시는 무용 무대가 되게 많더라고요. 네. 지금 저희 예술단 팀이 같이 함께하고 있는 게 공연을 같이 만들어 나가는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어요. 다원예술이라고 해서 뮤지컬, 국악, 무용이 함께하고 있는 다양한 예술 팀인 건데요. 그거를 하나의 작품에서 같이 볼 수 있는 건데 거기서 노래도 같이 아는 노래는 따라 부르시고 모르는 노래라도 박수도 같이 치고 움직임도 같이 있으니까 같이 만들어보고 네, 저는 같이 만든 예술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는 뭐야, 몇 개의 꼭지, 그러니까 분리된 그 꼭지를 하나로 이제 융합한다는 굉장히 힘든 일을 하고 계시는데 원장님 재주도 참 대단하세요.
관객과. 네, 맞아요. 네. <laughs> 네. 요즘은 그렇게들 많이 하고 있는 추세이기도 하고요. 네, 저희 팀 같은 경우에도 국악하시는 분이 대표님으로 계시고 무용하시는 분도 있고 뮤지컬 하시는 분, 해금 연주를 하시는 분, 뭐 소리 하시는 분들이 다양하게 마음이 맞아서 만났거든요.
네네.
근데 이게 마음이 맞아서 단체를 만들려다 보니 우리는 다 똑같은 어찌 보면 국악이라는 걸 하나를 하고 있는 건데 전통예술을 하고 있는 건데 전통예술팀을 만들 수 없을까라고 알아보니까 다원예술이라고 하는 장르가 있더라고요.
네.
예, 생긴 지는 되게 오래되었는데 이 다원예술이 잘못 보면은 좀 저렴한 이미지로 네, 뒤에서 뭐 장구를 뚱땅 치고 있고 트로트를 부른다는 등 이렇게 좀 많이 하고 있지만 저희는 국악 정말 소리 부르시는 분도 판소리를 하시고 판소리에 맞춰서 제가 움직이기도 하고
네네. 그게 한국의 멋이 아닐까요?
또 네, 요즘 하면서 그게 너무 재밌어요.
그래, 한국의 멋.
지금은 만들어가는 과정인데 2년 뒤면 만들어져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 가지 꼭지를 같이 융합해서 정말 훌륭한 콘텐츠를 하나 만들어낸다라는 거는 원장님이 그 다기능적으로 다 섭엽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 청주농악에 보존회에 들어가서, 청주농악 보존회에 들어가서 전수 과정을 지금 밟고 있어요. <laughs> 농악도 이제 타악도 알아야, 제가 가락을 알아야 네,
그럼 내가 알아야 뭔가를 다 아우르지.
네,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청주농악 전수자 과정을 지금 들어가고서 배우고 있어요.
네네.
네.
배우랴, 가르치랴, 어디가 큽니까?
<laughs> 시간적인 부분은 가르치는 시간이 훨씬 더 크지만 마음은 배우는데 조금 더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네네. 그러니까 끊임없이 배우면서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또 거기서 배워지잖아.
많이 배워요.
그죠?
네.
네네. 그래서 이 교육자라는 것이 그런 것 같아. 물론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 내놓긴 하지만 그 속에서 또 많이 내 것으로 만들어.
얻어요. 네, 맞아요.
네. 네. 그게 아주 현명한 교육 방법이긴 한데 원장님이 지금 나이도 많지 않으시잖아요.
네, 네, 올해 30살 됐습니다.
네네.
네.
<laughs> 그래서 아, 그래. 지금 무엇이든 지금 많이 배우고 있고 또 많이 또 내가 가지고 있고 이런데 무엇을 어떻게 뭉뚱그려서 어떻게 비벼서 어떠한 작품들을 내놓을지는 아무도 몰라요.
저도 몰라요. <laughs> 네.
그죠? 그러니까는 원장님 안에 어떤 것들이 지금 내재되어 있는지 꺼내보는 것, 지금 꺼낸 게 뭐 한 10% 정도 될까? 10%도, 그죠?
10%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네, 선생님. 네.
그냥 무한한 게 내재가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하나하나 이제 적재적소에 꺼내서 꽃을 피우려면 엄청나게 많은 일을 하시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쭉 오다 보니까 학교 생활도 거쳤고 교수님과의 관계, 그다음에 이라는 단체의 리더자로서 굉장히 많은 것을 하기에는 조금 버겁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들긴 하는데 무한한 능력을 갖고 있는 것 같아서 다 해낼 수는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많은 분들에게 지금 원장님은 어떤 사람으로 비춰지고 있을까요?
보이시는 건 저를 되게 좋아해 주시는 분들은 아까 선생님이 얘기하셨던 것처럼 많이 힘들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는 것 같아요. 제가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이미지는 저희 학원 이름이 오드리입니다.
아, 그래요.
네, 이게 막 다들 오드리 하면 오드리 헵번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오드리의 고대 영어 뜻이 고귀한, 고결한, 네, 그런 뜻의 에델과 힘이라고 하는 틀에다가 합쳐져서 네, 만들어진 파생어예요.
네. 그게 에너지 자체가 있는 거네.
오드리란. 네, 그래서 저는 오드리라는 뜻처럼 좀 부드러운 힘을 가진 사람으로 저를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어서 네, 항상 저는 나 오드리 임시애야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학원 차리면 오드리로 차리고 싶다고 그랬었거든요.
네네. <laughs> 네네.
네.
그러니까 어려서부터의 그 꿈을 지금 이룬 거잖아.
네, 맞아요.
그죠?
네.
네, 이뤄놓으시고 앞으로도 무한 가능한 내 내재되어 있는 것들을 이제 다 꺼내시면 엄청나게. 근데 이제 지역이 그런 쪽으로 지금 요즘 아이들 학생 수도 줄고, 인구 문제도 이제 있고 막 여러 가지 있지만 이것이 아니면 또 다른 뭔가를 또 창출해낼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 그래서 이 원장님하고 좋은 인연이 돼서 어때, 결혼은 언제쯤 계획하고 계신가요?
먼 미래에 혹시나 하게 된다면 <laughs> 네. 결혼은 아직 생각이 없어서 네, 하게 되면 선생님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불러주시면 기꺼이 제가 달려가겠고요.
네.
그러니까는 옆에서 누가 조금 좀 도와주는 그런 분이 계시면 훨씬 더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제가 한번 여쭤봤어요.
네.
근데 결혼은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좋은 짝을 만나면, 그죠?
그쵸, 네. 네.
좋은 짝을 만나면 이제 시너지가 나는 거지. 같이 서로 이렇게 해서 또 남편 역할 잘 하시면 남편도 도와줘야 되고 도움 받기도 하고, 끊임없는 대화 속에서 여러분들이 하여튼 그 지역에서 지역 활성화를 위해서도 열심히 하시고요.
네. 네. 네.
무엇보다 건강,
네.
이렇게 가늘어서 건강도 챙겨야 될 것 같고 다양한 그런 걱정이 돼서 엄마 같은 마음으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네.
뭔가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건강해야만 뭐든지 다 이루어낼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처럼 열심히 하시면서 원장님의 그 거대한 꿈을 이뤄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은 먼 곳 진천에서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후학들에게 열심히 지도 편달하면서 자기 꿈도 같이 키워가는 임시애 원장님과 함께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